키워드 선인장.
선인장.
한 남자가 선인장 옆에 죽어 있고 선인장에는 종이 한 장이 붙어 있다.
응. 응.
끝.
그 남자가 죽은 원인이 선인장이야?
아니.
혹시
종이에는 글자가 써져 있어?
저, 저,
글자가 써져 있을지 모르겠지만 표시가 되어 있어.
표시가 되어 있어?
혹시 선인장이 남자의 죽음을 슬퍼해?
슬퍼했으면 좋겠다. <laughs>
혹시 남자의 죽음이 의도적인 게 아니라 그냥 안 좋은 우연이 겹친 거야?
아니, 아니,
타살이야?
자살이야?
응.
오케이.
자살이고.
자살이고.
외상이 있어?
외상이 있겠지? 이런 상황에서 자살을 하려면?
어디라고 했지? 장소가?
선인장 옆.
아. <laughs> 선인장이 거대한 선인장이야?
아마?
오케이.
어, 어.
사막에 있는 것 같은?
응.
아, 그 커다란 거?
선인장 위에서 뛰어내려 죽은 거야.
아니,
선인장이 화분에 있어?
아니,
그러면 지금 외부야?
응.
어. <laughs> 나도, 나는 약간 화분에 있는 작은 선인장.
나도, 나도.
어, 그거 생각해가지고.
<laughs>
자살이고.
너가 좋은 걸 찔렀어.
찔렀다고? 자살.
선인장에 혈흔이 묻어있어?
아니?
선인장 깨끗하구나.
자살이고.
쪽지가 붙어져 있다, 이제.
그 남자의 죽음에 선인장이 관여가 안 돼 있다 했나?
아예 관여가 안 돼 있다고는 못해.
그 남자가 자살을 한 이후에도 선인장이 관련이 없어?
한 이유에 관련이 있어.
뭐가? 뭐가?
빼. <laughs> 선인장 때문에.
왜 그렇게 얍삽해, 뺨이? <laughs>
선인장 때문에 자살을 했다고?
응.
남자 몸에 선인장 가시가 붙어있어.
응?
예헤.
그 선인장이 남자의 소유야?
응?
선인장 복사 쓰고 있어? <laughs> 그냥 갑자기 궁금해.
어,
아니, 갑자기 스폰지밥 생각나서.
그거 알아?
뭐?
뭔데?
선인장연 맛있다.
아.
너 먹었어.
나?
<laughs>
<laughs> 그 반응은 뭐지?
뭐를?
중학교 때 선인장엿.
뭐를?
어디였냐면 제주도였고 미니어처 랜드 같은 데였어.
응,
우리는 수학여행을 갔었고 다정이가 거기서 선인장엿을 파는 아저씨를 보고 엿 한 박스를 사가지고 하나씩 나눠줬어.
응. 그래?
약간 핑크빛이 도는 엿이었어.
그거는 생각이 안 나는데. 나 감귤 초콜릿 받은 건 생각나는데.
그리고 맛있었어. 너랑 나랑 둘 다 그 자리에서 까먹었어.
<laughs> 그랬었구나.
그 선인장 때문에 안 좋은 기억이 있어?
안 좋은 기억이 생겼어.
생겼다.
그것 때문에 죽은 거야?
응.
선인장 쪽지에 여인이 헤어지자고 말하는 거.
네가
충동적인 죽음이야?
충동적이지만 준비되어 있었던 죽음이지.
아, 남자가 쪽지의 내용을 봤어?
내용이 중요하진 않아.
중요하지 않구나. 쪽지랑 관련이 있긴 해?
있어.
남자가 쓴 거야? 아니면 받은 거야?
남자가 쓴 거야.
쓴 거야. 복수하는 마음 같은 게 있었어?
아니?
슬펐어?
<laughs> 감정 개복기.
아니?
근데 언니 슬펐잖아, 그걸 보고.
어, 난 슬펐어. 이 남자도 슬펐을 수도 있지만 슬픈 감정보다 다른 감정이 훨씬 더했을 거야.
분노?
분노했겠지만 다른 감정이 훨씬 더했을 거야.
좌절?
약간 그런.
아, 좌절?
근데 선인장과 관련이 있다고? 선인장 일부러 이 장소를 찾아서 준 거잖아. 그건 아니야?
아니?
근데 선인장과 관련이 있다며.
응.
선인장 자체에 관련이 있는 거야? 이 선인장이 아니라?
선인장에 뭐 걸려있어?
아니?
이 선인장에 왜 관련이 있는 거야?
응.
근데 이 장소를 일부러 찾아온 건 아니고
응.
응?
선인장에 뭐가 걸려있냐고? 쪽지가 걸려있어. 쪽지가 아니라 표시가.
쪽지밖에 없어.
그걸 자기가 쓴
표시가.
종이.
조난당했어?
응.
오!
전난당한 거지. 근데 이 선인장은 원래 알던 사이야.
응.
아, 나 알았다.
방향을 알기 위해서 쪽지를 붙였어?
알았다. 맞아.
응.
길을 잃은 거지. 그래서 선인장에 표시를 해놨어.
응. 응.
그래서 룰루랄라 다시 길을 향해 걸었지.
아,
근데 다시 거긴 거야.
응.
그래서 좌절해서 죽은 거지.
음, 그랬구만.
응. 잘 찾아왔다.
네.
네가 이상한 데로 빠질까봐 <laughs> 너무 걱정해서 방금 전에.
아, 나 표시가 쪽지라고 약간 그거를 약간 집착을 해버려가지고.
아, 얘가 아까 선인장 알던 사이였어.
생각이 됐네.
<laughs> 어이가 아득해졌는데.
갑자기 선인장 애틋한 러브라인.
선인장 짱! 보고 싶었다는. 너와 영원히 함께 할 거야.
하지만 선인장.